올라갔습니다. LG전자가 오늘 10.83% 상승해줬네요. 큰 프로 많이 올라갔다. 이것도 뭐 기본적인 패턴이죠. 네, 상승 패턴 주고서 flag 패턴 주고서 다시 한번 상승해주는 모양새. 재밌네요. LG전자. 여러분들 아시죠? 그 삼성전자보다 영업이익을 더 많이 낸 회사가 LG전자라는 거. 삼성전자가 영업이익이 3위로 떨어졌죠. 하여튼간 그렇습니다. LG전자는 지금 보시다시피 추세가 빠지는데 돌림 모양새가 있죠. 그리고 최근에도 화면 보시다시피 상승으로 올라가고 있고, 네, 이렇게 상승 추세, 이렇게도 상승 올라가고 있고, 이렇게 상승 추세, 계속 상승이죠. 다만 이제 여기서 내려올 적에 추세가 이렇게 좀 빠졌죠. 이렇게 빠지고 이렇게 빠졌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약간 패턴이 진짜 전형적인 flag 패턴이네요. 약간 그 뭐라고 마름모형이라고 해야 되나? 뭐 그렇게 봐도 되고, 저 flag 패턴 나오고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한번 때려줬네, 그쵸? 그러면서 이제 수급을 보게 된다면 오늘 수급이 외국인과 기관계 물량이 좀 들어왔네요. 연기금의 물량이 한 98,000주 정도 순매수로만. 외국인들의 물량, 어우. 근데 이게 그게 있네. 개인들의 물량이 오늘 많이 털렸네요. 100만 주가 털렸네. 그리고 외국인들의 물량이 71만 9천 주가 들어왔고, 기관계가 35만 9천 주. 하여튼간 개인들의 물량을 외국인과 기관계가 쌍끌이로 매수하면서, 잡아챘네요. 그러면서 이제 오늘 long body에 white candle 나왔죠. 장대 그것도 closing long body white Marubozu candle 나왔습니다. 오, 매우 강하게 올라갔습니다. 당연히 주목을 하셔야 되긴 하겠죠. 근데 원래는 이런 거는 이제 날아가기 전부터 이제 주목을 하셔야 되는 건데, 여하튼간에 날아갔습니다. 그리고 요 종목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LG전자가 삼성전자보다도 훨씬 더 <laughs> 좋은 영업이익이 나왔다는 소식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 종목을 좀 주목하고 있었거든요. 뭐 영업이익이 매우 안 좋게 나온 삼성전자도 올라가는데 LG전자 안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더 올라가겠지. 예. LG전자가 지금 여기는 표시가 안 되는데 왜 업데이트 안 했지? 느리네. 너무 느려. 느려 터져. 회사가 너무 느려 터진 거 아니야? 아, 이거 아직까지 나오진 않았구나. 아, 여기 나왔는데 분기보고서 왜 업데이트를 안 했지?
4, 1, 1, 나왔잖아. 1분기 나왔는데. 1분기 매출액이 이게 단위가 100만원 단위죠? 100만원이니까 100, 100, 110억. 20조야? 오, 이 회사가 매출액이 20조 단위구나. 근데 작년에 20조 9천억이었는데 올해는 1분기가 20조 4천억이 됐네. 약간 매출은 줄어들긴 했네. 근데 많이 줄어든 건 아닌데 그래도 줄어들긴 했죠. 보통은 매출액이 증가하긴 하는데. 거기서 뭐 삼성전자보다는 나으니까. 아, 그리고 이게 있죠. 영업이익이, 물론 영업이익도 줄어들긴 했습니다. 1조 9천억이죠. 1조 4천억이죠. 반올림해서 1조 5천억. 그러니까 지금 삼성전자하고 비교해야 될까요? 삼성전자가 비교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추락하고 있죠, 지금. 엄청나게. 예전에 삼성전자가 아니에요. 우리가 알던 삼성전자. 현실을 봐야 돼. 돈 앞에서는 냉정해야 돼. 근데 보시려면은 재무분석 보이십니까? 야, 씨, 이게 뭡니까? 삼성전자. <laughs> 참 대단한 회사야. 삼성전자 봐보세요. 영업이익이 1분기 영업이익이 6,400억이야. <laughs> 6,400억. 야, 이 정도면 거의 중소기업 수준 아닌가요? 영업이익이 6,400억이야. 근데 LG전자 보시게 되면 1조 4,970억이죠. 조 단위죠. 그러니까 충격인 거죠. 뭐 삼성전자가 지금 6천억 밖에 영업이익이 안 난다는 거야. 거의 충격적인 건데. 현실 인식이 좀 안타깝네. 네, 그렇습니다. 영업이익, 그 다음에 법인세 비용 차감정 순이익은 근데 많이 줄어들긴 했다. LG전자도 줄어들긴 하네. 2조, 뭐야, 왜 영업의 이익에서 붙었나 보다. 2조 원인데 9,336억 원. 당기순이익이 1조 4천억인데 원래는, 근데 작년에는, 근데 올해는 5,460억이네. 그래도 뭐 선방했죠. 뭐 지금 무역수지 적자가 계속 맨날 매번 나는데 뭐 이 정도는 선방했다. 그래도 재계 2위가 된 것 같아요. 현대차가 1위고 2위가 LG전자, 3위가 삼성전자. 바뀌었죠? 여튼간에 네, 장대 양봉으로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LG전자가 이렇게 변했네요. 전자제품만 팔고도 이 정도니.
네, 장대 양봉이니까 당연히 좀. 다만 이제 좀, 이 장대 양봉 나오고 나서 약간 좀 흔들어댈 수도 있긴 하겠죠. 뭐 N장 파동이란지 그런 건 나올 수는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요번에 장대 양봉은 의미가 있는 거죠. 뭐 어차피 그 대기업 종목이 좀 상승할 적에 흔들어대긴 하잖아요. 그리고 요걸 보시게 되면 124,900원이죠. 124,900원. 여기도 뭐 약간 저항대 자리긴 한데 그래도 거의 다 뚫어놨네요. 예, 거의 올라온 자리이기 때문에 저항대 자리긴 하지만, 근데 어차피 다 저항대예요, 올라가면서. 예, 그래도 뭐 뚫어놓은 게 있어가지고 뭐 약간은 그 N자 파동이라고 해가지고 뭐 여기 보시게 되면 공간이 좀 남아있죠. 요쪽 공간이 이렇게 이런 게 남아있으니까 뭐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은 또 이렇게 내려오기도 하고, 하지만 이쪽 추세, 요쪽 추세만 좀 유지하면서 올라간다면 되는 거죠. 그리고 수급도 뭐 긍정적으로 나와 있는 거니까. 예, 그렇습니다. 우선은 뭐 <laughs> LG전자는 솔직히 오늘 오전에 방송하려고 했는데 그냥 날라가 버리긴 했다. 아무래도 재계 2위 회사니까 주목을 하셔야죠. 3위 회사를 보는 것보다 2위 회사를 주목 했죠. 예, 그러니까 여기까지 볼까요? LG전자. 예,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도 상승하죠. 당연히 LG전자도 상승하겠죠. 네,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신 분들은 네, 좋아요. 새로 오신 분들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